오늘 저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시온을 세우시고 시온을 회복하시고 시온을 통해서 영광 받기를 원하시는데, 하나님 하시는 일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시온이, 교회가 어떻게 이와 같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 땅에 성취시킬 것인가, 교회가 해야 될 일 두 가지를 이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사야 62장 1절에서는 이와 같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나는 시온의 의가 빛처럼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방 나라들은 네 공의를 보고 열방은 네 영광을 보게 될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시온을 통해서 세상 열방과 민족 가운데 비춰지도록 하시겠다. 이 빛은 밝히는 것, 밝게 하는 것, 빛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횃불은 하나님의 임재 상징입니다. 또 아브라함이 예배를 드리면서 제물을 드렸을 때 하늘로부터 횃불이 하나님 앞에 드려진 제물 사이를 지나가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약속을 상징하죠. 언약의 확증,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임재이면서 횃불은 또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또한 사사기 기드온 전투에 보면 항아리에 횃불을 숨겨가지고 갑니다. 우리는 깨어지기 쉬운 질그릇이지만 우리 생각과 우리의 계산과 우리 육적인 육성이 깨어질 때 우리 자아를 파쇄하고 겸손하게 주님 앞에 통회하는 심령으로 드려질 때 우리 안에 계신 횃불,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이 세상 가운데 비춰진다. 기드온이 그래서 항아리 속에 횃불을 감추고 블레셋 진영과 싸워서 이긴 것을 알게 됩니다. 여기서 기드온 항아리 속의 횃불은 신과 정복의 상징입니다. 승리의 상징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횃불이 이방 열방 가운데 나타나도록 하겠다는 것은 이기게 하시는, 승리케 하시는 신과 정복의 상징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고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하나님의 임재를 뜻하고 있습니다. 빛이나 횃불이나 같으면서도 조금 의미가 이렇게 틀리게 나옵니다만은 아무튼 이사야서 62장 1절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의, 여러분들의 영광이 빛처럼, 횃불처럼 세상 가운데 비춰지도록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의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의롭습니까? 그거는 우리의 윤리적인 의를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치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성품이 이 땅 가운데 나타나게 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이사야 성경에서 선지자가 쓰고 있는 이 의는 조금 다른 의미를 품고 있습니다. 똑같은 단어가 어떤 문맥과 어떤 성경에 쓰여지느냐에 따라서 그 의미와 해석이 많이 틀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의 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고 축복하시고, 여러분들은 비록 하나님 앞에 옳지는 못하지만은 하나님의 옳음으로, 하나님의 의로, 하나님의 번영과 부요와 안정을 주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한 구원이라는 내용도 원래 둘을 하나가 되게 하다, 합치게 하다. 하나님의 부요가 여러분과 같이 양립할 수 없었죠. 여러분들은 죄인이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용서하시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으시고 아무 공로 없는 저희들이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떨어졌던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게 구속이면서 구원 개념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부요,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것이 된다. 다시 말해서 이것도 역시 하나님의 부요와 번영과 안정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한 것으로 인하여 세상 가운데 밝은 빛으로 세상을 정복하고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약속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는 횃불처럼 당신의 영광을 여러분에게 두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이처럼 축복의 도구로 사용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이사야 62장 3절에서는 하나님의 손에 들려진 크라운, 이제 왕관은 특별할 때 쓰지 않습니까? 임금이 집현전에서 정사를 논하고 명령할 때 씁니다. 근데 평소에는 왕관 쓰고 일하지 않잖아요, 여러분. 전쟁에 나갈 때 왕관, 면류관을 쓰고 나가는 그러한 임금님이 있습니까? 그때는 이제 왕의 권위를 상징하는 머리띠를 띠게 됩니다. 터번이라고 해야지 좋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머리띠. 머리띠를 보면 왕인지 아니면 그냥 중간 관리자인지 졸병인지 다 압니다. 오늘 이사야 62장 3절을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크라운, 내 하나님의 손에 왕관, 왕이 머리에다 띠는 띠를 띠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들려져 있는 크라운, 하나님의 손에 잡혀져 있는 머리끈 되게 하시겠다. 여러분, 왕권이 하나님의 자랑거리가 되겠다. 하나님의 손에 들려졌다는 것은 도구가 된다. 또는 하나님의 자랑거리다. 그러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영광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신은 자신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왕관과 왕의 띠를 하나님께서 머리에 쓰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손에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두 가지를 제가 해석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자랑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어떤 자입니까? 왕권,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나타내는 자랑스러운 도구 되게 하시겠다. 그리고 사용하시겠다. 이와 같은 뜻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아름답게 사용하시고 우리를 얼마나 세상에 자랑하시겠습니까? 이처럼 우리 주님은 우리를 자랑하고 싶어 하십니다. 여러분 참으로 놀랍잖아요. 우리가 부족한데 주님이 우리를 아름답게 사용하면서 세상에 들어 쓰시되 자랑하는 도구가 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종으로 부른 것이 아니라 로얄 패밀리, 왕의 가족으로. 여러분 왕입니다. 왕의 띠, 왕이 쓰는 크라운을 하나님의 손에 붙잡고 있다라고 이사야 62장 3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 majesty, 왕권, 위엄, kingship, 왕의 주재권이 세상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왕의 신분을 상징하는 두건, 왕의 권위와 찬란한 영광을 나타내는 왕관, 크라운, 그게 주님의 손에 들려져 있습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붙잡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사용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놀랍게 세상을 정복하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세상을 이길 것입니다. 여러분의 지혜와 능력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뻐하셔서 하나님의 얼굴빛의 영광스러운 광채가 여러분을 뚫고 세상에 나타나게 하시겠다. 성경 원어대로 읽어보면 횃불과 같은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또 빛과 같은 하나님의 밝음이 여러분들 뚫고 통과해서 세상에 그대로 비춰지게 하겠다. 우리가 순결해야 되겠죠. 여러분, 죄가 용서받은 것을 이미 전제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미 성결한 몸, 성결한 생각, 성결한 하나님의 사람이다라고 주님께서 인정하셔서 여러분의 약함, 여러분의 달란트, 여러분의 약간의 재능이 세상에 비춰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빛이, 하나님의 횃불이 여러분들을 뚫고 투사하고 통과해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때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난 그 빛과 횃불이 여러분의 것인지 하나님의 것인지 알지 못하죠. 오직 우리는 영광을 주께 돌릴 따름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일하십니다. 자랑하는 도구로 여러분을 통해서 길과 진리와 생명으로 이끄는 아름다운 복음의 전파자로, 복음 증거자로 천국 축복을 세상 가운데 보여줘서 열방 나라들과 열왕, 믿지 않는 세상의 빈부귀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빛을 보도록, 천국 갈 수 있도록, 복음을 받아들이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가난과 어둠에 파괴하는 영들을 몰아버리고 이 땅에 하나님의 생명과 부요함을 가득 오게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 일을 하실 것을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의 아름다운 자랑거리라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산다면 정말 얼마나 우리가 복되겠습니까? 결국 이런 우리들은 새 이름을 갖게 된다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 이름. 옛날 이름이 아니라 새 이름. 그러니까 신분이 바뀌었다는 그런 의미도 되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전과는 다르게 놀라운 방식으로 들어 쓰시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 이름을 주시면서 말씀합니다.
나의 기쁨인 그에게 있구나. 나의 기쁨이 사실 그녀에게 있다라는 그런 말씀인데, 그녀라고 원문에 되어 있는 걸로 봐서 아마 시온 교회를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 교회는 여성 명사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녀, 하나님의 기쁨은, 신랑의 기쁨은 여성, 그 아내에게 있듯이 하나님의 기쁨은 그 신부된 여성인 교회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다 그리스도의 신부 아닙니까? 왕후 아닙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셔서 정결하고 깨끗한 거룩한 품이 있는 고결한 신부로 맞아주시겠다. 그래서 헵시바라고 합니다. 이렇게 주님의 영광빛이 우리를 통해서 세상에 들어지고 우리가 새 이름으로 우리 신분이 바뀌어지고 죄의 종이 아니라 의의 종이고 빛의 자녀로서 우리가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기쁨을 주시고 우리를 더 자랑하시겠다, 더 기뻐하시겠다. 오늘 5절과 4절과 5절에서는 기뻐한다, 기뻐한다, 기뻐한다 세 번씩 다른 언어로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뻐한다, 기뻐한다, 기뻐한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그렇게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좋아하고 흥분을 감추지 못할 정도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우리 주님이 기쁨을 절제하지 못하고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기쁨을 바라신다 라고 스바냐 선지자도 하나님의 그림을 보고 여호와의 영의 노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여러분으로 말미암아 즐거움, 기쁨의 탄성, 기쁨의 노래를 부르시는 분입니다. 주님의 기쁨이 교회 성도인 여러분에게 있다. 또 헵시바라 뷸라라고 한다라고 했을 때 뷸라는 원래 바알이라는 그런 원어거든요. 주인이라는 그 뜻이 그 안에 들어가 있으므로 지배하다, 통치하다.
Rule over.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당신의 통치, 당신의 지배를 이 땅 가운데 나타내기 원합니다. 그래서 결혼한 여자라고 우리가 뜻풀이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우리 주님은 우리를 신부로 맞이해서 당신의 부요와 번영과 축복과 밝음, 빛 같고 횃불과 같은 그러한 풍성하고 아름다운 것들이 세상에 비춰지고 증거돼서 여러분들이 자랑거리가 되도록, 세상에 부러움이 되도록 그렇게 복 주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여러분들이 신랑이 없어서 영광의 빛, 풍성한 하나님의 지혜와 부요가 없어서 쓸쓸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쉬운 것들, 부족한 것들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목자로 삼고 주님을 신랑으로 삼으면 그가 나를 쉴만한 물가 잔잔한 곳으로 인도하셔서 여호와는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는 고백과 노래를 다윗처럼 하게 되지요. 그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해서 당신의 풍성한 것들로 복 주시기 위하여 쉬지 않고 중단함 없이 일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우리 주님은 여러분의 부요와 여러분의 회복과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이 세상의 자랑거리가 되기 위하여 그렇게 열심히 쉬지 않고 일하시는데, 교회인 여러분들은, 성도님들은 어떻게 반응해야 될 것인가? 이 말씀이 이사야 62장 6절서부터 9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크게는 두 가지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중보기도와 복음 선포일 것입니다. 중보기도와 복음 전도. 그리스도의 신부된 교회, 성도의 여러분이 할 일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도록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 중보 기도하는 것, 그리고 경고의 나팔을 불고 백성들이 싸워 이길 수 있는 무장태세를 확립하기 위하여 또 그들이 좋은 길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길을 닦는 것, 이런 것들이 우리 교회의 사명일 것입니다. 6절 말씀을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여러분을 위하여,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여러분의 비즈니스, 경영을 위해서 교회 아름다움의 자랑거리의 유지와 풍성한 것을 위하여 기도하라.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여러분, 워치타워는 뭐 하는 곳입니까? 가장 높죠? 성이 있고 성벽이 있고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멀리 관망할 수 있는 망루를, 워치타워를 세웁니다. 그래서 일반 백성들이 보지 않는 저 너머 지평선 너머에 먼지 나는 걸 통해서 아, 원수들이 쳐들어오는구나. 그것만 보입니까? 원수들이 쳐들어오는 것도 보이죠. 그 뒤에 또 뿌연 먼지가 살짝 있는 것까지 봅니다. 하나님의 군대가 돕기 위해서 오는 겁니다. 단지 어둠을 경고하고 방어하기 위한 것도 되지만 그 뒤에 우리를 지원 사격하시고 우리를 복주시기 위해서 천사군대, 천천만만의 군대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 여러분 가정 시온을 지키기 위해서 파죽지세로 달려오는 그림까지 보는 겁니다. 선지자적인 안목이죠. 예언자적인 기름 부음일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선견자고 지혜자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이어갔던 지혜, 성견적인 능력, 예언자적인 통찰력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러니까 우리들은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무엇을 기도해야 될까요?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약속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하도록 끈질기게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하늘이 땅에 침노하도록, 하늘 영광이 이 땅에 펼쳐지도록, 복음으로 세상을 통치하도록, 어둠의 영들을 제거하고 하늘 군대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이 평안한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물물에서 시원한 물을 마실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를 위해서, 교회 부흥을 위해서 하나님의 여러분들을 더 아름답게 자랑스럽게 세상에 드러낼 수 있도록 기도할 것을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여러분, 세상에 나아가 복음을 전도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구약 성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62장 10절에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깃발을 들라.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성문으로 나아가라. 성 안에 문을 잠그고 성 안에 있으면 안전하죠. 어둠이 깃들면 고대 성들은 하나같이 다 문을 닫습니다. 왜냐하면 성읍 바깥에 들에는 도적들이 죽이고 멸망시키는 세력들이, 강도들이, 산적들이 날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침이 돼서 성문을 열었습니다. 그런데도 도둑이 숨어 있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성문으로 나간다는 것은 위험을 감수하고 제일 먼저 세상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성 밖은 세상입니다. 성 안은 시온, 교회, 예루살렘이라고 칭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드리고 이제 성문 밖으로 세상으로 나가셔야 됩니다. 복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 구원자로 이 땅에 임할 것이다. 상급이 있고 보응이 있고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십자가의 용서와 부활, 승리의 생명의 성령의 기름 부음, 이 기쁜 소식을 세상에 전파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가 해야 될 사명입니다. 천국도래의 선포, 복음을 증거하는 것. 단지 예수 믿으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왔습니다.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구원의 주님으로 받아들이고 예수님이 왕의 왕이고 주의 주가 되신다고 예수님 앞에 복종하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십시오. 그분의 로드십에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진리로, 생명으로, 번영으로, 풍성으로, 아름다운 꼴로 먹여주실 것입니다. 라고 어둠의 영들을 결박하고 천국 도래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들은 성문 밖으로 나가야 될 것입니다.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